전부 이 여자가 꾸민 일이야.
당신 정말 실망이다. 이렇게 바닥까지 보여줘야겠니? 그래, 다 내가 꾸민 일이야. 다.
아니지, 아니지. 그건 우리가 한 일이지.
우리가? 아니, 너 조감독?
당신이 바다에 던진 이 여자를 내가 살려냈지. 풍덩. 기억하나?
아니, 너
독약이 아니고 수면제였고.
수면제. 뭐야, 너네 셋이 작당해서 날 골탕 먹인 거야?
아니, 난 당신이 바람피는 현장을 봤을 뿐이야. 그것 때문에 바닷속에 던져졌고.
아이, 수지.
배신자!
이 파렴치한.
인간 말종.
잠깐만.